안녕하세요, 피디님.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위스키 좀 드셔보셨어요?
저는 완전 소주 러버인데.
그러면 콜키지라는 단어도 못 들어보셨겠네요.
콜키지? 조금 생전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인데.
그럼 혹시 영화나 드라마에서 사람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술을 가지고 레스토랑에 가서 술을 마시고 그 레스토랑의 음식을 먹고 하는 거 본 적 있으세요?
본 적 있는 것 같긴 해요.
그걸 바로 콜키지라고 하는데 오늘 저희가 이제 그 바로 콜키지를 촬영할 예정입니다.
콜키지. 일단 한번 가보시죠.
네, 가시죠.
아, 황성고깃집. 혹시 저희 황성고깃집만의 추천 메뉴가 있을까요?
저희 황성 스페셜 그 중에서 이제 한우 드시면 반 마리 한 마리, 아니면 돼지 드시면 돼지 한 마리 이런 거 섞어서 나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한우 한 마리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한 마리는 좀 너무 많으려나?
그렇죠.
반 마리로 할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사장님 죄송한데 반 마리로 좀 가능할까요?
예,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혹시 저희 여기 콜키지가 가능한 조건이 따로 있을까요?
저희 주류를 인당 한 병씩 드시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아, 인당 한 병씩.
술 안 궁금하세요?
아, 오늘 술 뭔가요? 아, 포 로지스. 앞에는 포 로지스 싱글 배럴이라고 적혀 있고요. 켄터키 스트레이트 버번 위스키. 아니, 새 거 갖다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 그거 이제 대표님이 드시라고 좀 훔쳐왔어요.
지금 고기가 나왔거든요.
요 위에는 차돌박이, 요건 제비추리, 네, 요 부분은 등심, 여기는 업진, 여기는 앞치마살.
네. 아, 제비추리, 등심, 업진. 고기에 대한 설명은 들었으니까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돌박이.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한우와 어울리는 위스키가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향기 들리시나요? 아, 향기가 들릴 순 없죠. <laughs> 이 소리가 들리시나요? 이거 ASMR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 전에 그래도 한번 따보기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우선 이 로지스의 향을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부터 청아해. 코크에 생짜발이 이거 알코올 냄새 나는데 <laughs> 이거 너무 생짜발인데 이거? 네, 감사합니다. 자, 콜키지 조건인 인당 주류 한 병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분들께서 오신다고 하더라도 주눅들 필요 없이 여기는 사장님께서 콜키지가 가능한 가게다 라고 말씀해 주셨으니까 오셔서 만약에 세 분이면은 주류 3병, 네 분이면은 주류 4병 하셔가지고 각자 한 병씩만 시켜 드신다면은 이렇게 원하시는 주류를 <laughs> 드실 수 있으시니까 네, 여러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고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약오르지? <laughs> 아, 근데 이게 소고기를 또 보니까 혹시 구독자 여러분들은 소고기를 언제 처음 드셔보셨나요? 사실 저희 집은 완전 삼겹살밖에 안 먹는 분들이시거든요. 저희 부모님들이. 네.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는 소고기를 소고기 미역국에서만 접해봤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이제 20살이 된 이후 대학교를 가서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소고기를 처음 먹게 됐는데, 여러분들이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학교 근처에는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셀파라는 데가, 죄송합니다. 셀파가 아니죠. 셀파는 아니고 셀파라는 데가 있었어요. 근데 거기가 뭐였냐면은 이제 그 고기 무한 리필집이죠. 이제 런치 타임 때는 얼마, 디너 타임 때는 얼마 이렇게 하면서 그때 셀파에서 먹어본 기억이 나는데, 우와, 된장찌개 이거 원래 주시는 건가요?
네, 기본.
아, 기본으로. 여러분 혜자 아닌가요? 혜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니 근데 이거 여기에 술 먹지 말라는 건 좀 약간 이거 너무 너무하신 거 아닌가요 이거? 아, 너무 좋아. Cheers.
근데 역시 맛있는 거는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랑 같이 와서 먹어야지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아이들은 이게 솔직히 콜키지를 하고 싶어도 이제 어느 가게가 콜키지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거를 잘 모르기 때문에 막상 들어가서 사장님 혹시 여기 콜키지 돼요? 라고 묻는 것 자체가 되게 곤욕스럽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그렇죠.
하고 싶어도 이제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콜키지를 어떻게 하시는지, 나만의 노하우 또는 팁 또는 콜키지가 가능한 가게들 뭐 이런 것들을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댓글을 읽으면서 또 여러분들과 의견 소통을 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사장님, 혹시 인터뷰 좀 가능하실까요? 제가 또 궁금한 점이 좀 있는데, 혹시 저희가 이제 사전에 콜키지에 관해서 협의를 한 상태로 지금 일단 들어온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예.
근데 원래 이 가게가 콜키지가 가능한 곳이었나요?
원래는 아니었죠. 그 개념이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죠. 콜키지라는 게 저도 뭐 장사를 하면서 알게 되는 거지.
맞죠.
제가 허락한 이유는 저희 가게에 뭐 모든 주류가 있는 게 아니니까. 다른 주류 드실 수도 있는데 가끔씩 오시는 분들은 막걸리 찾으시는 분도 있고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사가지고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저희 주류를 드시면서 드시는 거는 저는 웬만큼은 허락을 해요.
와, 정말 저희 콜키지 <laughs> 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최고의 조건인 것 같습니다.
그거는.
자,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 또 기회가 기회인 만큼 우리 또 구독자분들께서 우리 황성고깃집을 많이 찾을 수 있도록 한번 홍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카메라 보시고.
네, 안녕하세요. 황성고깃집 사장입니다. 저희 가게 많이 찾아주세요. 저희 대구 남구청에서 구 가든호텔 가는 그 사이에 있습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지금까지 이제 사장님과의 인터뷰도 진행을 다 했고요. 피디님, 그럼 저희 이제 할 거 없지 않아요? 솔직히 좀 이제 좀 그만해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laughs> 알지? <laughs> 알잖아. <laughs> 왜냐면 저는 촬영 때문에 술을 못 먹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촬영을 마무리하고 술과 함께 된장밥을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전에 이 포로지스와 같은 위스키 구매하시려면은 이걸 어디서 파는지 이런 정보들 되게 찾기 힘들잖아요. 데일리드링크라는 앱을 까시면은 그 안에 이런 포로지스를 포함해서 다른 위스키 정보들, 그리고 가격과 어디서 파는지 이런 정보들이 자세히 나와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사신 곳을 직접 업로드 하실 수도 있으시니까 데일리드링크 다운로드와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럼 전 이제 촬영 마무리하고 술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근데 피디님, 저희 프로그램 이름이 뭐예요?
저희 프로그램 이름은 콜키지왕.
콜키지왕?
콜키지 왕?